안녕하세요, 잭팍입니다. 잭팍의 포토샵 라인업 시작해 볼 텐데, 저번 시간에 예고해 드린 대로 오늘은 카메라 안에서 봤던 장비 어, 의존적인 색, 색깔마다 장비마다 다 다른 에스알지비와 Adobe 알지비가 도대체 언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 아주 간략하게 포토샵 안에서 컬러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까지 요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요, 이렇게 색 공간에서 컬러 스페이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이제 그 전문가들이나 뭐 일반 사람들이 보는 어, 색 공간에 대한 가로와 세로축에 대한 이런 표현인데요. 자, 보면은 우리 카메라 여기 보시죠. sRGB, Adobe RGB, ProPhoto 알지비. 우린 사진을 하기 때문에 요 세 가지를 좀 주안점으로 살펴볼 텐데요. 자, 삼각형의 꼭지점을 보기 전에 그 뒤에 이제 말발굽 같이 이렇게 큰 게 있죠. 요거는 우리 눈으로 최대한으로 볼 수 있는 컬러라고 하는데, 요거를 이미지로 찍을 때는 요 삼각형 안으로 들어와서 표현을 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우리 눈으로 보여지는 거랑 사진을 찍는 거랑 같나요? 다르나요? 이렇게 다르다는 차이점이 발생한다는 거죠. 자, 양 꼭지점을 한번 봐볼까요? 자, 요쪽은 지금 그린으로 돼 있고, 요쪽은 지금 블루로 돼 있고, 요쪽은 빨간색으로 돼 있습니다. 요거 세 개를 합치면 뭐죠? R, G, B 이렇게 돼 있죠. 알지비. 알지비란 뭔지는 다음 시간에 한번 살펴볼 텐데, 요게 세 가지의 꼭지점을 두고 다양한 컬러가 이렇게 재현되게 되고요. 다 같이 모인 가운데 지점은 이렇게 흰색으로 돼 있고, 자, sRGB 삼각형을 보면요, 볼까요? 가장 삼각형이 지금 작은 상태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Adobe 알지비는 그거보다 조금 크고, 맨 끝에 사이드가 ProPhoto 알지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카메라 안에는 이렇게 에스알지비와 Adobe 알지비가 두 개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카메라를 처음 사시면 어떤 색 공간으로 지정되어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지금 한 번도 까보지 않았다면 지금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대부분이 에스알지비로 돼 있을 거예요. 즉 에스알지비 S는 Small 알지비가 아니고 Standard 알지비라고 하네요. 기본 색상이라고 하는데 어, 색 공간이 가장 좁게 돼 있고, 어, 요거는 주로 용도가 언제 사용되냐면요, 여러분 인터넷의 색 공간이 에스알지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색 공간이 굉장히 큰 거, 그 위에 있는 Adobe 알지비로 카메라를 설정해서 찍었다고 하더라도 인터넷에 올리고 어, 보는 순간 그게 바로 에스알지비로 쭈그러드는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즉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Adobe 알지비가 지금 에스알지비보다 그린 쪽이나 여기 보면 블루 쪽에서 좀 더 많은 색 영역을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색 표현하는 게 Adobe 알지비가 더 크기 때문에 나는 에스알지비가 아니라 Adobe 알지비로 바꿔서 무조건 찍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는 용도가 인터넷에만 올리는 용도거나 아니면 에스엔에스에만 올리는 용도라면 굳이 Adobe 알지비로 찍을 필요가 있을까? 왜냐면 인터넷에 올리는 순간 에스알지비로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적인 건 제가 말씀드리지만 없다는 거죠. 그러면 Adobe 알지비는 언제 사용이 되느냐? Adobe 알지비는요, 주로 사진을 프린트할 때나 아니면 클라이언트 상대로 한, 그러니까 우리 대부분 사진을 찍는 일을 하시는 분은 직접적으로 소비자한테 뭐 사진을 주거나 아니면 그 잡지사 같은 클라이언트를 앞에 놓고 사진을 찍거나 보여주는 용도로 두 가지로 좀 뭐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자, Adobe 알지비 같은 경우는 종이 매체로 뽑을 때 여러분 종이로 표현할 수 있는 색깔의 영역은 에스알지비보다는 넓게 표현이 되고 Adobe 알지비보다는 적게 표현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종이로 뽑는 어떤 그런 직종을 갖고 있는 사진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Adobe 알지비로 촬영을 해서 뽑는다는 거죠. 에스알지비는 색을 표현하는 영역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런 용도에 따라서 조금씩 내가 카메라를 처음에 설정할 때 Adobe 알지비로 놓고 찍을지 에스알지비를 놓고 찍을지 요거를 좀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어, 드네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Adobe 알지비가 에스알지비보다 색 표현력이 넓기는 하지만 내가 이 사진을 가지고 어떤 용도로 사용할지에 따라서 처음에 찍는 것도 Adobe 알지비로 찍을지 에스알지비로 찍을지 생각을 해 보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도, 어, 드려보도록 하고요. 또 모니터도 요즘에 뭐 뭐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 표현이 된다, 아니면 뭐 Adobe 알지비 백 퍼센트 표현된다, 그런 모니터도 꽤 많이 나와 있거든요. 예전에는 뭐, 뭐 Adobe 알지비 백 퍼센트 되는 모니터가 오 년 전, 육 년 전만 해도 막 뭐, 뭐 구백만 원, 팔백, 뭐 칠백만 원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저렴해졌죠. 그런 것도 보시면서 표현할 수가 있겠는데, 쇼핑몰 같은 경우 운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이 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나 뭐, 뭐 인터넷에 올리죠. 근데 그거를 보는 소비자들은 어떤 모니터를 보고 그 옷을 사게 될까요? 그것도 좀 중요하죠. 그래서 Adobe 알지비를 무조건 찍어야 되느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 간략하게 우리 포토샵 안에서 색깔 컬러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여러분이 카메라 세팅이 에스알지비였다면 포토샵에서도 에스알지비로 설정해 주는 게 유리하고요. Adobe 알지비로 내 카메라에서 색 공간을 설정했다면 포토샵에서도 Adobe 알지비를 설정해 놓고 어, 이렇게 색깔을 보는 게 좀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뭐 완벽한 방법이다라는 건 아니지만 씨엠에스는 들어갈수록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간략하게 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모니터로 보십니다. 이렇게 띄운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면요. 자, Edit에 맥이나 윈도우나 똑같죠. Edit 메뉴바에 보면 여기 컬러 세팅이라고 나옵니다. 컬러 세팅을 한번 눌러 볼게요. 눌러보면은 아이고 눈이 아파, 너무나 어려운 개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거 다 설명하면은 모두 다 포토샵을 안 하고 그냥 도망갈 거라는 거죠. 최소한으로 해야 될 게 바로 여기죠. 워킹 스페이스에 보면 알지비 값이 이렇게 나오죠. 여기를 바꿔주시는데 만약에 여러분 카메라의 세팅이 에스알지비였다면 에스알지비로 바꿔주시고, 만약에 내가 Adobe 알지비로 바꿔서 나중에 프린트를 하거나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주는 색역을 좀 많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걸 한다 그러면 이렇게 Adobe 알지비로 바꿔주시고 최소한도로 세팅해서 오케이 누르면 아주 간략하게 단순하지만 컬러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죠. 에스알지비의 개념과 Adobe 알지비의 개념, 그리고 간단하게 포토샵에서 카메라의 색 공간과 포토샵의 색 공간을 맞춰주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계속 나오는 용어가 뭐죠? 알지비, 에스알지비, Adobe 알지비. 이게 도대체 뭐, 왜 자꾸 알지비가 튀어나오는 걸까요? 알지비는 빛의 삼원색을 말하는데 이 알지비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개념. 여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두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